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모델을 사용해야 할 충분한 이유는 특히 프로급 태블릿은 한번 구입하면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상위 모델을 구입하는 것도 좋은데 애플 인텔리전스 또한 한국어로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사용하는 입장에서 사케이 영상 편집을 하고 또 그림 취미가 있다면 완벽한 드로잉 디바이스라는 생각이 들었고, 또 저처럼 맥북이나 맥스튜디오 등을 사용한다면 사이드카 기능을 통해 아이패드를 듀얼 모니터로도 활용할 수 있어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가치를 높여주는 부분이라 생각됩니다. 댓글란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